재테크 혹은 투자를 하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하나 고민하느라 시작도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투자 관련 경제적 지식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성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건 이미 대부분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재테크, 이 투자에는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고 변수 또한 많다라는 얘기인데요. 당장 금융상품만 봐도 운용 전략, 뭐 자산 구성, 수익 배분 등등에 따라서 이 돈을 불리기 위한 정말 수많은 수단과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수많은 선택안들 속에서 시작도 못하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될 만한 그런 투자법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바로 워렌버핏이 추천하는 인덱스 투자인데요. 어, 실제 워렌버핏은 주식 공부에 제약이 있거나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 최고의 투자 방법은 인덱스 투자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중 펀드에 대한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 인덱스 투자가 도대체 뭔지, 투자의 대가 워렌버핏이 왜 인덱스 펀드를 추천한 건지 핵심 몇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인덱스 펀드가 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인덱스 펀드는 어, 선정한 주가 지수와 동일한 수익률을 낼 수 있도록 운용하는 펀드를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어, 코스피에 구성되어 있는 종목들을 다 사는 겁니다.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뭐 현대자동차 등등 해당 종목들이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율들만큼 다 사는 겁니다. 이 추종지수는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뭐 국내의 코스피 이백, 미국의 S&P 오백, 일본의 니케이 이백이십오 등등 어, 이런 목표 지수들과 동일한 성과를 내도록 만든 상품이 인덱스 펀드입니다. 근데 왜 이런 방식의 투자를 워렌버핏이 추천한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핵심 중 첫 번째가 분산 투자입니다. 시장 위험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인데요. 이 분산 투자로 비체계적 위험을 제로 가깝게 없앨 수 있습니다. 비체계적 위험은 기업이 갖고 있는 고유한 리스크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 삼성이 법적 소송이 걸렸다거나 어, 해외 진출을 한다거나 뭐 파산한다거나 하는 해당 기업만의 어, 고유한 위험을 말합니다. 투자를 하는데 이런 리스크에서 자유롭고 싶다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해당 기업을 항상 완벽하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먼저 대응하는 방법. 두 번째, 분산 투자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사실 거의 불가능한 방법이죠. 주식 투자를 현명하게 하고자 한다면 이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을 정확히 이해해야만 합니다. 재무제표 통해서 이 기업이 탄탄한 기업인지 재무건전성을 확인하고 뭐 미래의 현금흐름 창출은 원활하게 이루어질지 성장성도 파악해봐야 합니다. 또한 새로이 발생하는 이슈에 대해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순발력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본업에 충실하기도 바쁜 이런 일상 속에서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겠습니까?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죠. 분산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이고 또한 이티에프와 같은 인덱스 투자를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수는 미국 인덱스입니다. 음, 상위 열 개 종목이 보이는데요. 음, 마이크로소프트 삼 점 칠삼 퍼센트, 애플 삼 점 사일 퍼센트, 아마존 삼 점 공육 퍼센트, 어, 페이스북, 존슨앤존슨, 알파벳, 구글이죠. 어, 제이피모건 금융지주, 에너지 회사인 엑슨모빌, 비자까지, 어, 상위 열 개 종목이 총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워렌버핏이 추천하고 또한 헤지펀드와의 내기에서 승리를 안겨준 지수인 S&P500 인덱스를 잠시 보겠습니다. S&P500 지수인데요. 어, 미국의 인덱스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어, 버크셔 해서웨이, 워렌버핏이 설립한 지주회사죠. 어, 그 나머지는 뭐 조금 전 봤던 미국 인덱스 상위 열 개 종목에 포함되어 있던 종목들이 보이네요. 어, 이렇게 해서 총 상위 열 개 종목이 이십일 점 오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지수는 우리나라 인덱스인데요. 음, 상위 열 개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가, 어, 삼십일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 점 칠육 퍼센트, 현대자동차가 이 점 육팔 퍼센트, 신한금융지주가 이 점 육칠 퍼센트, 뭐 나머지, 어, 상위 열 개 종목이 오십이 점 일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소수의 우량 종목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나 삼성전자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국내의 경우 같은 지수 투자인데도 불구하고 분산 투자 효과가 아무래도 조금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추종 지수를 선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이 오랜 기간 박스권 움직임을 벗어나지 못하는 국내 주식시장보다는, 어, 미국 시장이 인덱스 투자에서 좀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두 번째, 분할 매수. 나눠서 구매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적립식 투자. 어, 매월 일정 금액을 투자함으로써 cost average, 즉 평균 비용 효과로 장기 투자 간 안정적인 수익을 노리는 방법입니다. 당장 작년 겨울만 해도 이 시장 붕괴와 사상 최고의 반등이 오고 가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시장을 이기는 수익을 낸다는 게 사실 상당히 어려운 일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락한 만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어, 누군가는 저렴해진 가격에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되기도 합니다. 이 시장은 상승과 하락이라는 사이클을 갖고 있고 그 예측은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따라서 침체를 대비한 이 충분한 현금 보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당장은 이자가 별로 안 되니까 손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위기 상황에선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하는 게 현금입니다. 마지막, 비용 절감. 어, 인덱스 펀드 같은 경우 지수를 추종하도록 만들어진 펀드이기 때문에 이 수수료에서 펀드 매니저의 개입이 큰 액티브 펀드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ETF 같은 경우 정말 저렴한데요. 어, 지금 보시는 국내 삼성자산운용사의 코덱스 이백 같은 경우에, 어, 총 보수가 영 점 일육삼일 퍼센트라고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저렴하죠. 어, 아까 말씀드린, 어, 스테이트스트리트사의, 어, 에스피디알 S&P 오백 ETF 같은 경우, 어, 지금 보수율이 영 점 영구사오 퍼센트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반 펀드 대비 상당히 저렴한 수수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펀드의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는 수수료가 굉장히 작은 수치 같지만 이게 누적되면 상당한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결국 적립식 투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할 저와 여러분 같은 이런 투자자들에겐 비용이 저렴한 이티에프가 투자 수단으로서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덱스 펀드는 증권사 혹은 펀드 슈퍼마켓과 같은 곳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펀드 슈퍼마켓 같은 경우, 어, 증권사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좀 더 저렴한 수수료로 구매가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여기 들어오셔서 인덱스라고 입력하시면 지금 나오는 펀드들이 인덱스 펀드들입니다. 여러 가지가 나오죠. 한화 스마트 인덱스 증권자 투자신탁을 보면 지금 코스피 이백을 벤치마크하고 있네요. 음, 수수료는 연 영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일반 펀드 대비 상당히 저렴하죠. 어, 이티에프보다는 수수료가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음, ETF 같은 경우 네이버 금융을 들어가시면 국내 증시에서 이티에프로 들어가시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하게 이티에프들이 나오는데요. 어, 코덱스, 뭐 타이거 이렇게 앞에 붙어있는 이름은 자산운용사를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어, 코덱스는 삼성자산운용, 타이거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해외 주식 부분도 어, 국내 자산운용사들의 이티에프만 확인이 가능한데요. 어, 여기서 보이는 S&P 오백 같은 경우에 파생상품입니다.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환헤지 전략을 수행하는, 수행하고 있고요. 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미국의 S&P 오백 이티에프를 직접 거래하시면서 달러 자산을 보유하고 싶으시다면 어, 거래하시는 증권사의, 어, 해외 증권에서 계좌 서비스에서 해외 증권 거래 신청을 하시면, 어, 해외 이티에프를 거래하실 수가 있습니다. S&P 오백 같은 경우에, 어, 조금 단기간 투자하실 계획이시라면 거래량이 높은, 어, 스테이트 스트리트사의 에스피디알 S&P 오백을 추천드리고요. 어, 심볼은 에스피와이입니다. 이 스프레드가 작고 유동성이 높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좀 더, 어, 쉽게 그리고 빠르게 팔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장기 투자를 계획 중이시라면 수수료가 조금 더 저렴한, 어, 뱅가드 혹은 블랙록사의 S&P 오백 이티에프가 괜찮아 보입니다. 보시면 지금 수수료가 영 점 영사로 나와 있죠. 아까 보셨던 에스피디알 S&P 오백보다 어, 절반가량 더 저렴한 보수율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언급했던, 어, 스테이트 스트리트사라던가 뭐 블랙록이라던가 뱅가드라던가 이 자산운용사, 세계 자산운용사가 삼 대 자산운용사입니다. 어, 모두 상당한 규모와 경험을 갖고 있는 훌륭한 운용사들이니까 편하게 선택하시면서, 어, 좀 더 선호하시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핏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투자란 삶을 단순하게 유지하는 것이다. 저렴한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라. 그리고 나머지는 순풍에 맡겨라. 라고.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해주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실제 미국의 기업들은 꾸준히 좋은 성과로 성장해 왔습니다. 최근 이십 년 동안 S&P 오백 지수는 연평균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버핏의 말처럼 인덱스 투자를 한다면 뭐 회계를 공부할 필요도, 각종 정보 검색과 신문을 뒤져가며 이 올바른 주식 찾기에 혈안이 될 필요도 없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시대가 많이 변했고 부자는커녕 평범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재테크를 해야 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원칙, 분산 투자, 분할 매수, 침체를 대비한 현금 보유, 비용 절감이 가능한 인덱스 활용, 그리고 장기 투자. 이 원칙들을 지켜서 투자하신다면 본업에 충실하면서도 충분히 현명한 투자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 꾸준한 응원을 해주시는 정말 감사한 구독자분인 흰수염 고래님과 에스제이더블유 클로버님의 질문으로 만들게 됐는데요. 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혹은 재테크, 경제 관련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혹은 영상으로 궁금증을 최대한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부족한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구독과 응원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일일이 감사 인사 드리지 못하는 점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리고, 어, 응원에 제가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도록 유익한 영상으로 꾸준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